그리고 텐션 넣고. 나이스! 서브 포인트.
나이스.
너무 잘한다.
예.
와우.
어.
나가. 어떤가요? 와, 위력적이다.
와.
이렇게 잡아주고. <clears throat> 손목 자유도, 여기 손목, 손이 바깥쪽으로 뻗어나가야 돼. 두시 방향으로.
아.
그리고 왼쪽으로 여기 놓을 때, 여기 놔줘야지만 이게 여기까지 잘 돌아가지.
예.
봐봐. 여기 잡고 있으면 안 돌아가잖아.
안 들어가요.
나가니까 어떤가? 돌아가죠.
더 내려가요.
봐봐, 이거 툭 해봐봐. 툭 해봐. 요거 직각으로 갔다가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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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직각으로 놨다가 투.
그 다음에 두시 방향 못 박아.
두시 방향 못 받고.
열두 시 사십오 분에 던지고 돌려. 어떤가요? 네. 가볍게. 자, 툭 해봐봐.
투, 네.
방금처럼 해봐. 그렇죠.
투, 네.
걸리죠. 그죠? 오케이. 여기, 여기서 임팩트 스탑. 약간 일 센티미터 정도 긁는 거 보이죠? 이쪽으로, 이쪽 긁는 거 보이죠?
네. 긁는 게 보입니다.
엄지엄지가 탕, 탕 해봐봐. 해봐.
이렇게요.
오케이. 요, 요건 아까는 이거, 이거 했잖아. 그지?
네.
해봐봐. 그렇지. 나이스. 자, 이번에 요렇게 해봐봐.
돌아가요.
오케이.
에이.
어, 좋아. 이번 옆으로 쓰고, 옆으로 쓰고 해봐봐.
아. 음, 네.
해봐봐. 오케이. 오케이. 요거는 여기서 앞에서는 여기서 맞아야 되고, 여기 아니고, 여기.
어. 앞에서. 아, 자꾸 뒤에서 맞는군요, 제가.
네트 걸린다 생각하세요. 토스 엄청 앞에 던져야 돼. 앞에서는. 예, 예, 예.
아, 걸린다 생각하고?
그거 되죠. 한 발 뒤로, 한 발씩 뒤로 이제.
네. 뒤로.
오케이. 나가고, 오케이, good, 오케이.
아, 슬라이스.
나가고, 나가고, 오케이, good, 오케이, 나이스.
슬라이스. 아.
늘었다. 한 발 뒤로.
와, 진짜 새로운 느낌.
그렇지, 오케이. 공이 약간씩 내추럴 슬라이스 걸리죠. 그게 첫 서브야.
네. 첫 서브.
모든 첫 서브 내추럴 슬라이스 다 걸려요.
네. 아, 토스 미스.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네?
멋지다. 어, good 스윙.
어.
에이티피 스윙, 캐스퍼 루드. 되죠, 그죠?
네. 확실히.
스윙 다 잘 지키고 있지?
네.
아, good 스윙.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나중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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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아, 팔꿈치가 더 가는군요.
예, 여기, 라켓 다섯 시 여기 보이죠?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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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그렇지, 와우.
<gasps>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군요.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게 되지. 키가 백팔십팔 넘어가야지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하면 다 걸려. 여기서 슬라이스 주잖아.
네.
네트 clearance 때문에 그래. 우리 키는 그렇게 치면 안 돼. 에이티피는 이렇게 되거든.
예.
여기까지 돌면 네트 다 걸려.
어.
여기, 여기까지.
선수를 따라하면 안 되네요.
예, 키가 안 되니까. 높이가 안 나오는데, 네트 clearance 안 나오거든.
예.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안 돼. 봐봐. 어떻게 돼? 약간은 마진을 주잖아. 그지?
예.
그게 이제, 그게, 그게 임계점이야. 그거를 이렇게 똑같이 따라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다 걸려.
음.
살짝 마진 주는 거 보이죠?
네.
오케이.
오케이.
음.
가볍게 슬라이스.
가볍게.
오른발 나오고. 그렇죠. 한 번에.
한 번에, 네.
한 번에 싹 가져오세요. 그렇죠. 슬라이스.
아.
십 퍼센트 슬라이스 오른발 나가고, 다시 여유.
다시. 여유.
던지고, 오케이. 오른발 나가고.
이 올려.
와, 멋지다. 서브에이스.
서브에이스.
우와. 오른발 나가고. 와우, 또 멋지다.
이런 느낌. 더 올려쳐.
약간 빨리 나가고, 훅 나가고. 그렇죠.
토스가 앞에.
오케이. 여기서 조금 더 빨리 끝까지 따라가.
빨리 해. 아.
힘 빼고. 그렇죠.
오! 슬라이스!
그렇죠. 여기서 절반 돌 때까지 힘 주지 말고 나머지 절반 때 힘 주고 빼고.
여기서 주고 빼고.
마지막 맞기 전에 힘 주고.
맞기 전에 해준다.
힘 빼고, 힘, 힘 줬다가 훗! 나이스! 잘 되죠?
어, 예.
자, 가볍게 리듬 타이밍 타고 올리고, 올리고, 던지고, 스핀 가볍게. 왼손, 오른손 가볍게. 한 발씩 뒤로 왼손, 왼손, 오른손 가볍게. 이렇게 이 정도로 페이스 조절하면서 해야 돼. 똑같이 흉내 내보세요. 육 대 사 타이밍 맞죠? 왼손, 오른손, 번트 봤죠? 여기서부터 하나.
네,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번트. 요, 여기서, 여기서. 왼손, 오른손 해보세요.
네.
왼손 올리고, 그렇지. 그래서 조금 더 돌아야 돼.
아, 아, 지금 안 돌렸습니다.
아, 봐봐. 여기서 공이, 공이 마찰이 싹 나오잖아. 그죠? 봐봐. 탁, 어떤가요, 공이? 해봐봐.
음.
왼손, 손목 돌려. 그렇지. 한 번 더.
왼손.
오케이.
음, 날렸다. 더.
오케이. 그렇지. 오른발 살짝 나가세요.
아, 살짝 나, 네.
체중 약간 이동해. 그렇지. 아, 좋아.
이런 느낌으로.
컨트롤 되잖아, 봐.
네, 컨트롤이 되고 있어요.
오케이. 세게 치는 거 쉽거든.
음.
아니, 딱 배에 힘 좀 되니까. 손잡이. 그걸 되잖아. 컨트롤.
아, 예. 확실히.
컨트롤 중요해. 세게 치는 거 엄청 쉽, 제일 쉬운 거지.
공이 안 나갑니다.
오케이. 약간 빠르게 스윙 가볍게.
빠르고 가볍게.
그래야 스핀이 걸리지. 자, 토스 오른쪽.
토스 오른쪽.
여기. 열두 시 사십 분. 그렇지. 그 자리지, 그죠?
예.
오케이.
아.
예, 일단 스윙을 만들어주는, 그 자리에 나와야 스윙 만들어지죠, 그죠? 여기, 여기 나와야지, 봐봐, 팔 봐봐.
와, 예. 자연스럽게 만들어졌어요.
팔 봐봐. 스윙이 되지.
예.
오케이.
아.
무릎 숙이는 건 나중에. 힘 빼고, 오른발 나오고. 와, 멋지다. 스윙 제대로 만들어지죠?
와.
느낌 오죠?
예, 느낌 와요. 드디어 제대로 된.
와우, good 스윙. 스윙 biomechanics. 스윙 biomechanics 요거지, 이거지, 봐봐.
아.
여기, 왼손, 봐봐. 아니, 여기 있잖아, 그지?
아.
여기 있잖아, 그지? 그 다음에, 여기 왔잖아.
아직도 아래 있구나.
일곱 시. 여기, 하나, 일곱 시까지.
팔꿈치가 그럼 한 일곱 시까지.
네, 봐봐. 그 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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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이죠?
아.
여기.
네.
여기, 여기.
아.
구십 도, 백 도 봐봐. 여기, 여기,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여기 보이죠?
와. 예.
여기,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아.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네.
여기, 여기.
아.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와.
여기 보이죠?
예.
여기, 여기, 봐봐, 여기.
아.
그치, 여기, 여기, 여기.
아, 여, 여기서 여기까지 어떻게 이게 갈까요?
응, 응, 그치. 봐봐. 여기, 펴지면서, 여기.
아, 이렇게.
응, 응.
아, 예.
천천히 해봐봐.
가서, 이렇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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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해봐.
예.
그리고 설계도 만들어주고, 가볍게.
아, 이런.
갔다가 와야 돼.
갔다 와야 되는데, 뭐, 보내질 않았다.
응? 오케이.
잠시만요. 가서, 여기까지 가서, 여기 가서, 이렇게.
여유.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요, 요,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그렇지.
몸이 아예 여기까지 돌아서, 예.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 번 더 봐주고.
네.
이제 자, 여기. 그 다음에 여기로, 여기로 오자, 여기로.
여기까지 일곱 시. 네.
그 다음에 여기, 어, 여기, 어, 팔꿈치 구십 도, 여기 구십 도, 백 도 때 여기 있잖아.
구십 도. 백 도.
다시, 다시 있잖아.
아.
여기서, 다시, 요, 요, 여기, 아, 오케이, up, relax.
아, 이렇게 갔다가 들어온다. 릴렉스.
그렇지, 오케이. 여유, 천천히 해보세요.
와.
여유.
가볍게.
와, 멋지다.
오!
Wow. A급 학생.
스윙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스윙 자연스럽게 되네요. 어떤가요?
어.
네. 어떤가요?
와.
멋지죠?
예.
너무 재밌네.
끝까지, 끝까지 스윙.
너무 재밌다. 이 서브에이스.
와. 아.
예, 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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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왼손, 왼손 할 때, 요때, 요때 여기, 균형이 봐봐.
왼손. 아, 쭉 뻗어 있네요.
요, 여기지, 여기, 여기지.
오른팔이 쭉 뻗어 있어요.
봐봐.
네.
여기 있을 때 여기지, 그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거야.
아.
여기서, 여기서 토스할 때 요, 여기지, 그지?
네.
여기지. 왼손 여기 있을 때 오른손 여기 있지. 그지?
아직도 안 올라왔구나.
이렇게 봐봐. 있잖아. 네, 해보세요.
네.
해보세요. 그 균형을 맞춰서 해보세요.
네.
해보세요. 그렇지.
와!
대부분의 에이티피들은 다 그렇게 균형을 맞추지.
아, 이렇게 스타트를 이렇게 해서.
왼손, 오른손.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지 공을 칠 수가 있어.
와우!
그래야 관성도가. 가볍게. 오케이. 와, 너무 잘 들어간다.
와! 안 나간다. 안 나가요, 공이.
너무 잘 들어간다. 안 나가는 건 슬라이스가 걸려서 계속 공기 저항으로 공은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
와! 예.
그러니까 안 나가지.
와.
세게 치면 쉽다니까, 나중에.
에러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러니까 그렇게 차이가 없는 거 이제 알겠죠?
예.
나이스.
아.
아, 이해가 된다.
이거 알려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와우. 어떤가요?
와, 너무 쉬워요.
와우. 너무 재밌죠?
예.
어, 오케이. 던지고, 오케이.
아, 예. 아,
여기서, 이게, 너무 여기 붙으면 안 돼. 여기 봐봐.
아, 길게.
봐봐. 여기서 했을 때, 했을 때, 이게, 여기 봐봐. 여기, 여기서 몸에서 이렇게 멀잖아. 이게 봐봐. 근데 이게 여기서 붙으면 안 돼.
아, 붙어야 된다고요?
아, 붙으면 안 돼.
안 된다. 예.
제일 멀리, 여기서. 몸에서 가장 멀리 계속 떼면서 해야 돼. 요, 요 공간이.
아, 그래야지, 네.
요 공간. 요렇게 되면 안 돼. 요, 요 붙으면 안 돼. 더 안 돼.
아,
아웃사이드로, 그러니까 회전 반경 바깥쪽으로 하향 쳐야 돼. 포핸드도 봐봐. 포핸드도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
네.
포핸드 봐.
바깥으로.
요 바깥으로 가요. 팔꿈치도 이것도 바깥으로 가요.
아, 그 같은 원리구나.
예. 아, 여기 있으니까 봐봐. 여기 봐봐. 여기 아니고.
예.
바깥으로 해서 바깥으로 이렇게 나와.
바깥으로.
예.
몸에서 멀어져야 돼, 항상 모든 운동 에너지는.
네.
여기서 봐봐. 여기서 했을 때, 봐봐.
아, 멀어졌군요, 이미.
여기 봐봐. 봐봐. 이미, 이미 몸에서 멀리 벌리잖아.
이미 멀어 떨어졌어요.
그죠? 오케이, 그렇지.
아, 느낌이.
예. 멀리 두고, 돌려.
멀리 두고.
어떤가요? 소리 다르죠?
네.
이상에 가고. 오케이. 다시 백이상에 크게 했잖아.
아, 뭐야, 이제. 예.
근데 이제 요, 여기서 요렇게 붙어줘야 돼. 지금 이거 했는데 요렇게 갔잖아.
아, 네.
이게, 이게 이렇게 붙어줘야 돼.
아, 붙어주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군요, 이게.
저기 절반 붙어줘. 여기에 펴지는 에너지가 나오거든. 근데 여기서, 여기서 했을 때 못 붙이거든.
아,
여기 붙, 붙어야 돼. 여기서 바깥쪽 했을 때 여기 접어주면서 돌려야 되는데 이렇게 돌리거든. 접어줘야 돼.
아, 걸보 연습을 해야겠네요, 네.
그걸 보고 좀 연습하고. 오케이, nice, 오케이, good.
와,
Nice, 오케이. Nice, 오케이. Very good.
그리고, 와,
와, 멋진 볼. 오른발 나가. 오케이.
와, 에이스.
에이스, 서브 에이스. 가볍게 쳐도 맞, 맞죠?
가볍게.
그렇죠. 오케이. 좋아.
아,
기다려. 오케이. 나가고. 멋지다. 아, 많이 늘었다.
와, 안 나가.
그래도 아주 잘 잡고 있다. 그렇죠. 어떤가요?
와, 예.
많이 늘었죠? 아까보다 훨씬 잘 됩니다.
훨씬 파워가 있고 안 나갑니다, 공이.
어떤가요? 계속 공이 컨트롤 되는 느낌 들죠?
네, 이게, 와, 너무 재밌어요.
그렇죠. 오케이. 너무 재밌지?
아유, 조금 더.
조금 그립 텐션 넣어보세요. 배에 힘주고. 오케이. Nice.
그 텐션 주고, 천천히.
오케이, 힘주고, 그립 텐션 넣고. Nice! 서브 포인트.
나이스.
너무 잘한다.
예.
Wow.
어.
나가. 어떤가요? 와, 위력적이다.
와.
와, 업그레이드. Good 타이밍.
와.
힘 빼고. Nice. 멋지다. 와, 컨트롤까지.
와. 컨트롤. 아.
컨트롤까지 하네. 열 가죠.
어휴.
어, 바람 부는데도, 와, 잘.
와.
어깨, 어깨 먼저 젖혀놓고 접어봐. 어깨, 어깨 먼저 젖혀놓고 딱, 딱 때려봐.
젖혀놓고. 네, 젖혀놓고.
젖혀놓고. 그렇지, 봐봐.
와!
빠르잖아, 그지?
에이스, 예.
요게 빨리 젖히니까 헤드도 빨리 들어가죠. 어깨 먼저 빨리 젖히니까.
음, 어깨 먼저 빨리 젖힌 다음에 따라 들어가게.
예, 그러니까, 예. 그리고 체중 이동. 아, 레그 드라이브까지 들어가네.
아, 아이고.
체중 앞으로 이동하면서 끌어 나가봐. 자, 끌어 나가세요. 오케이. 한 육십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 들어가. 앞으로 들어가. 오케이. 들어가주면 엉덩이 양쪽 힙 들어가주면 체중 자동으로 실리거든.
엉덩이 같이.
들어가. 그렇죠.
음.
가볍게 들어가. Nice. 와, nice 미스. 와, 멋지다.
아, nice 미스.
싹 치면서 들어가.
나이스.
아!
쳐올리면 돼. 약간 쳐올리면서 멈춰.
쳐 올리면서 멈춘다. 예.
쳐올릴 때 멈춰. 되죠?
예.
그렇게 해봐봐. 쳐올릴 때 멈춰 말아줘.
어깨 먼저. 잘하죠.
위로 쳐올릴 때 멈춰 바로 말아. 되죠?
예.
쳐올려 멈춰 바로 말아.
쳐 올려 멈춰.
이게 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거든.
쳐 올려.
네 개가 한 번에 다 돼야 돼.
음.
쳐올릴 때 멈춰 바로 닫아. 어, 되죠?
네. 쳐 올릴 때 멈춰.
오케이. 조금씩 빠르게 해봐. 조금씩 빠르게 배 힘 주시고.
조금씩 빠르게.
앞으로. 나이스.
아, 죄송합니다.
토스도 많이 좋아졌다. 여기 토스 바깥쪽으로 이렇게 던지잖아, 그지? 예, 이렇게 오케이.
바깥쪽으로 예, 배웠던 걸 해야 되는데.
여기 세울 때 높게 하고, 팔 바깥쪽 하고, 이렇게 돼야지.
아, 네.
여기 딱 세우고, 바깥쪽 가고, 이렇게 가야지.
올리면서 뒤로.
탕, 탕.
아.
나이스. 와, 멋지다.
아, 나이스.
마지막 세 개.
마지막 세 개 집중해서
하나, 집중하지 마. 슬슬 해야 돼. 집중하면 안 되고, 그냥 막 해야 돼.
슬슬
그냥 슬 해. 가볍게.
가볍게.
하나, 둘, 걸쳐. 스윙 빠르게, 가볍게, 스윙 빠르게.
음, 스윙 빠르게, 가볍게. 너무 느리다.
가볍게 스윙, 팡. 한 번 더.
와,
닫아. 네.
닫아.
나이스. 와, 서브 포인트.
아.